자, 일단 메인을 양도했고, 아, 오구리가 딱 와주면은 딱 좋게 들어갈 텐데, 이거 그냥 오구리 없어도 그냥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오구리 없이 한번 들어가 볼까? 이걸 어떻게 하지? 일단은 이거 얘 불순한 얘네, 충성파 지원해주고, 불충했네. 내가 나한테 얘네가. 하긴 지들이 센데, 훨씬 세지 뭐 생각해보면은. 자, 가 싸워. 십자군. 우리가 십자군을 발동해갖고 그라나다에 대해 십자군을 발포해갖고 싸웁시다. 자, 그라나다 정복까지 해주고요. 두둔 두둔 두둔. 교회 영향력. 샤발. 조졌는데? 언제야? 64년. 63년 멀었는데? 잘라야겠는데? 성직자 얘네? 커트. 자, 요 정도야 뭐 얘네가 알아서 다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뭐죠 이거? 어우, 진짜예요? 너희들이 왔어요? 그래, 뭐 상대는 해줄게. 야, 어떻게 딴 여기를 올라왔냐?
깔끔히 처리해주고. 야, 미안해. 우리 친하게 지내자. 채무 대답해줄게. 그리고 하나, 둘, 셋. 어차피 20 많아서 괜찮아요. 이렇게 하도록 하고, 자, 여기 불충한 거 괜찮아지면은, 안 괜찮아? 어허, 아주 불충해 매우. 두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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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두두둔. 행정 좋은가요? 허리 행정 좋은가 좋은 앤데. 그래, 가라고 하자. 떠나가라, 나를 찾지 마. 가자. 프랑스가 브르타뉴를 먹었군요. 좋아요. 요번 이건 내가 좀 가서 좀 도와주고 그래야겠다. 안 도와주고 내가 쟤 혼자서 알아서 싸우게 놔두려고 했는데 이거 모로코까지 오면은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얘네가. 내가 직접 가져야겠네, 이거. 누구죠? 포르투갈. 믿을만 하지가 않아, 포르투갈은. 일단 포르투갈은 프랑스를 갈굴 때를 대비해서 놔두도록 하고, 여기는 여기로 가서 여기를 막아주도록 합시다. 못 오게. 그럼 되죠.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지원을 해주면은 결국에는 그라나다는 한 주먹거리도 안 됩니다, 진짜. 이렇게 되면 우리가 빠르게 지브롤터를 가져가는 그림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인력이 필요하죠. 성직자 계층에게 충성하라. 네, 충성을 좀 하라고 합시다. 자, 제가 철저하게 도와줘서 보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주고, 해준 뒤에 우리는 프랑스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파리를 먹어주는 그림으로 가는 게 가장 합리적일 것 같고요. 자, 처리해주고, 둔 두두둔 두둔 둔 둔 둔. 줘, 도움 줘. 훈련해. 훈련을 시켜서 우리 인력을 좀 뽑아내도록 합시다. 훈련을 시켜서. 정부 개혁이 가능하다네요. 기존 특권을 축소합시다. 귀족 특권은 축소를 찍어줍니다. 두두두둔. 백날 거기서 디비 누봐라. 이거 그리고 우리 요거 속구기전 찍어갖고 나폴리를 뺏어봅시다. 나폴리를. 생각을 잘 해놔야 돼요. 나폴리를 뺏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부터. 자, 요로 보내고요. 모로코. 배상금 내놓으라고 하고, 사요나라. 자, 이렇게 하면 전쟁이 끝났어요. 모로코도 빠지고, 훈련 좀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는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해갖고 이런 식으로 먹고 빠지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그라나다 평화협상을 해줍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프랑스를 칠 준비를 해야 돼요. 또 바빠요. 우리 할 게 많아요. 자, 십자군을 선포한 게 끝났으니까 이제 이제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아, 기술이 나보다 좋네, 근데 얘네. 든, 드, 드, 든, 드, 든, 빰. 여기가 가장 좋네요. 그냥 일단 여기를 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딴. 이렇게 하면은 이게 수행이 가능하죠. 좋아요. 이러고 조금 대기를 해줍시다. 우리 군사기술이 확실히 얘네보다는 후달려갖고 좀 기다려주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전 지금 현재 뭐죠? 동맹 왕실 결혼 부르고뉴야 뭐 어차피 이제 사라질 나라고 지금 두 개가 까이고 있네요. 두 개가. 아, 두 개가 까이고 있는데 뭐 괜찮아요. 잘해졌네. 아, 좋아요. 카스티아를 지금 동군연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아, 그리고 지금 계속 캡처를 하는 이유가 저기 DC에 올리려고요. DC에다가 시청자 조금이라도 더 끌어모으게 좀 해보려고. 그래서 계속 하다가 중간중간에 찰칵찰칵 소리가 날 텐데 그거 이해 좀 해주세요. 자, 일단 훈련을 돌려주면서 요거를 늘려줍니다. 이거를. 자, 지블로터를 제가 먹었어요. 오! 스페인 계승전쟁 한 것도 아닌데 벌써 지블로터를 먹어버렸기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나이스합니다. 굉장히 very nice합니다. 일단 헝가리와 동맹은 계속해서 유지를 해주도록 하고요. 프랑스 같은 경우에 지금 동맹이 굉장히 변변치 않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 있고, 계속해서 우리 이거 찍어주면서 훈련해주면서 늘려줍시다. 좋아요. 자, 카스티아와 여기 스코틀랜드를 동군연합을, 아니 뭐야, 종속으로 가지고 있고, 둔, 두, 둔. 자, 뭐 요런 거는 이제 돈 써주도록 합시다. 우리 돈 많으니까 어차피. 그리고 교황으로는 영향력을 계속 올려주고, 지금 이 시대에는 어떻게든 교황위를 갖는 게, 교황 성화를 가지는 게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가져주도록 하고요.
아니, 찍자마자 장난합니까 지금? 내가 뭐 얼마를 썼는데 이게 이렇게 됩니까? 어이가 없네요. 자, 전쟁 준비는 일단 끝난 것 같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자, 봅시다. 공격적 확장이 좀 있긴 하지만 괜찮아요. 갑시다 우리. 지금 하나 찍을 순 있죠. 하나를 얻을 수 있게 됐으니까 하나 찍고 갑시다. 자, 왕은 계속 굴려주도록 하고요. 왕은 싸움을 계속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왕은. 왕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이 왕이 빨리 죽어야 섭정을 하든 뭘 하든 눈물의 똥꼬쇼를 하든 뭘 하든 할 거 아니야. 지금 여기저기서 프랑스 반란 터지고 있는 중이니까 지금 굉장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이럴 때 쳐주면은 굉장히 좋다 이겁니다. 자, 반란이 여기저기 터지고 있는 프랑스 전쟁을 선포해줍니다. 파리를 기침이 나오네. 파리 점령. 이게 100에 100에 100, 25에 100에 75. 이거 아르마니악 쪽으로 가줍시다. 메인 쪽으로 가줍시다. 메인. 갑니다. 전쟁 선포했습니다. 어우, 쟤네가 좀 세긴 하네요. 그래도 이렇게 되면은 빠르게 프랑스 병력을 없애주고 나서 싸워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해군으로 막기 시작하고요. 어차피 브르타뉴 저것 때문에 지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좋아요. 자, 헨리 왕. 자, 나 잠깐만. 나 생각해보니까 나 군사기술 쟤보다 후지잖아. 조졌네 이거. 어우 씨. 조지는 각 나왔냐 이거? 다시 합시다. 전쟁 걸면 안 됐어. 내가 씨 빡대가리. 야야야야야, 껐다 다시 해. 껐다 다시 켜. 싸봐봐야 이거. 내가 볼 때 군사기술 하나가 적어갖고 나 그걸 생각을 못했네. 아이씨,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네 진짜 내가.
칭찬 정전하겠음. 높. <laughs> 아, 군사기술 후달릴 때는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걸 왜 들어갔지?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내가 웃긴 게 뭔지 알아? 내가 방금 전에 군사기술이 제가 후달리니까 지금은 전쟁 걸면 안 되겠네요 이랬거든? 그러고 나서 이제 반란 터지니까 반란 터졌네? 싸우면 이기겠는데? 하고 그냥 들어갔어. <laughs> 진짜 바보 같아 나. 아. 네, 확실히 좋은 건 그거야. 이게 DLC 덕분에 굉장히 편해졌어요. 다르마 롤 브리타니아 이거 두 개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요 정부 개혁도 재밌고. 대립구양. 헉! 왜 그래? 그러지 좀 마라, 어? 아, 내비둬라, 어? 전임 교황이, 얼마나 잘했는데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우리는 4. 와, 내가 아주 그냥 쓰레기구나. 그래요. 지금 저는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아라곤은 안 찍겠습니다. 일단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4개 국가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합시다. 좋아요. 자, 우리는 뭘 해야 될까? 일단 연구부터 빨리 해야죠. 들어가야죠. 영광을 위해 나아가라 찍어주고, 행정력 이거 인플레이션 얻어도 되니까 이걸로 해줍시다. 자, 이러고 지나가 보냅시다. 보냅시다. 아, 정말 좋은 게 5, 6이 떴기 때문에 왕만 이제 나가리 된다면은 굉장히 이제 행복하게 살지 않을까. 우리의 후계자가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의 후계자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이렇게 훈련하면서 시간을 보내주도록 합시다. 그냥 천천히. 헬리가 빨리 죽어야 할 터인데. 자, 프랑스, 프로방스, 제노바, 헬러. 완전 약한 애들 3으로만 모여갖고 지금 3, 3, 5 모여갖고 지금 하고 있는데 좋아요. 우린 지금 행정력 2개, 아 뭐야, 외교력 2개 날라가고 있고. 문제는 이게 내가 지금 부르고니아하고 동맹을 했었는데 갑자기 얘가 들어와 버리니까 그렇게 된 거야. 그래갖고 이렇게 한 건데 답이 없네 씨. 행정 외교력이 너무 날라가네. 외교를 찍긴 했어요, 외교 쪽으로. 일단 확실한 건 왕이 빨리 나가야 돼요. 이거 지금 몇이죠? 5, 4. 멀었네. 아, 기다립시다 이거. 아, 지금 이게 왕이 너무 구데기라서 그런 건데 왕을 빨리 선이시키든지 뭘 해야든지 눈물의 똥꼬쇼를 해서라도 빨리 끝장을 내야 돼요 얘를. 자, 갑시다. 갈아야 돼요. 갈았어요. 자, 장미전쟁이 터졌습니다. 자, 장미전쟁이 터지고는 있는데 얘는 나을 거로 살려대고요. 5, 6 퇴위시켜서 헬리를 퇴위시켰습니다. 헬리를 빠르게 퇴위시키는 방향 쪽으로 갔습니다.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빠빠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칼레를 중요한 항구로 선언한다. 아, 근데 나 행정력 쓰기가 아까워. 지금 행정력이 1도 아까워서 1 하나하나가 너무 아까워. 자, 자국 산업을 보호해야 하고요. 이거는 헬리 없어지니 눈 정화. 크, 5, 6. 크, 이거 왕 이거 축하해야죠. 정통성이 90보다 낮음. 왕이 애를 낳아야 되는데 이 왕으로 계속 가야 되거든요. 어쨌든 빨리. 아, 장미전이 터지나? 그럼 싸보반데 이거 지금. 가족관계.
1보다 낮은 안정성. 안정성 하나 올리자 이거. 90보다 낮은 정통성. 정통성 올리자 이거. 장미전쟁 이거 터지면 안 돼요. 다 싹 다 올려주고요. 이렇게 되면 요크 때문에 74년이기 때문에 10년 뒤에 터집니다. 설마 403? 아, 40은 좀 그런데. 아, 0은 좀, 아, 근데 403은 좀 오바죠. 403이 떴지만 이거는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403은 무엇이요? 왜 이래? 잉글랜드 외교력 없으면 병신됨. 지금 <laughs> 쌈노답 되고 있죠 지금. 풀자 이거. 풀고요. 두두두두두두. 저는 식민지 개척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식민지 개척이라는 건 진짜 바보들이나 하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식민지 개척을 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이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남의 나라 땅을 뺏어서 먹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남의 나라 땅을 뺏어서 장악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자, 계승 461 그래. 461이 떴는데 뭐 아까보단 나으니까 그래. 아까 왕보다는 나으니까 괜찮다고 볼게요. 근데 막 좋은 건 아니고 그냥 뭐 그냥 저냥 그래 그 느낌? 이거 외교적 요거 찍을게요. 어차피 돈 많으니까 우리 늘릴 수 있는 건 늘리도록 합시다. 우리 외교력, 행정, 군사예요. 아, 그래요? 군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나 보네요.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조언자 비용, 전문성 감소는 좀 심한데? 능력주의 조성. 아, 외교 지금 나 후달리지 않냐? 그나마 낫긴 한데, 아, 외교력 지원해 줍시다. 잉글랜드는 외교가 최고예요? 외교가 그럼? 자, 헝가리는 뭐야? 어머.
자, 글라다나 분리주의자가 떴기 때문에 우리는 두드려 패러 갑시다. 야, 뭐하냐 너? 안 오냐? 안 오네? <laughs> 말을 씨 안 듣네? 잉글랜드 해군 소현상 이용해서 무역력을 올리죠. 해군 정통 올릴 겸. 아, 그래요? 요런 식으로요. 무역력 보호. 알겠습니다. 또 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신은 굉장히 높아요. 우리 교황님한테 위신 좀 올려줘. 위신이래. 지금 정통성은 높아요. 그리고 군사 인력도 많아졌어요. 굉장히. 이건 찍고. 뭐죠 방금? 뭘 본 거죠? 런장군님? 아니, 왜 하필 다른 건 정박시키고요. 요런 식으로요. 그러면 해군을 올리고 요거는 정박을 시키면은 이렇게 되잖아. 요거죠. 요런 거. 요런 느낌? 자, 일단 우리는 일단 프랑스를 가지긴 해야 돼, 우리가 빨리. 근데 지금 여건이 안 되네, 여건이. 아, 이러면 해군 전통이 올라간다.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교회를 건설할 수가 있어요. 올려주고요. 쭉쭉쭉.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우리가 먹어줘도 되거든요. 이거는 이 스코틀랜드 친구가 알아서 해결을 할 테니까, 잠깐만 이거 풀고 뚝딱뚝딱. 우리는 해군만 좀 도와주도록 하죠. 우리는 여기로 보내서. 네, 좋아요. 각하! 각하 이제 물러나셔야 할 때 옵니다. 가십시오.